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말씀으로 복된 월요일을 시작하시는 길위의교회 교우 여러분, 좋으신 주님께서 변함없이 오늘 우리의 삶에 새 힘을 베풀어 주사 승리하는 복된 삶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찬송가 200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이라는 곡을 아시는지요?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본문이 전하고자 하는 내용이 바로 찬송가 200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본문을 통해 권면하기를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전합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매 세상의 시험과 유혹, 고난과 핍박이 찾아오는데 이에 흔들리지 않는 참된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디모데가 바울에게 가르침받아 확신하고 있는 것, 바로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서야 한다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진리의 말씀, 즉 성경 안에 굳게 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안에 굳게 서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성경은 우리에게 어떤 책일까요? 이 아침 말씀 묵상을 통해 함께 나눠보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성경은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선물하는 책입니다. 15절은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전합니다. 디모데는 성경을 어려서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어머니와 외할머니로부터 듣고 배웠죠. 어려서부터라는 말은 특정한 시기를 드러내기보다는 어린 시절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성장하는 시간 속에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성경을 듣고 배웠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이렇게 성경을 듣고 배우는 이유, 복음 앞으로 나오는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구원에 이르기 위함이죠. 성경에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시편 19편 7절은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한다 기록하죠. 죄로 인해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가 구원을 얻어야 함에 그 길 어디서 알 수 있겠습니까?
오직 성경뿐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우리가 마땅히 나아가야 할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하나님이 허락하신 구원에 이르는 길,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모두가 배우고 확신한 성경, 그 진리의 말씀 안에 거하여 예수 그리스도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영광스러운 구원에 거하는 복된 삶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성경은 성도를 온전하게 세우는 책입니다. 구원은 성도에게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구원받은 주의 자녀로 아름답게 성장하고 성숙해야 함에 그 길 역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6절은 성경에 대해 이르기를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전합니다. 교훈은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여 사람들을 바른 신앙으로 올바르게 가르치고 이끄는 것. 책망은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여 합당하게 행동하지 않는 것에 대해 꾸짖어 돌이키게 하는 것. 바르게 함은 하나님 말씀으로 사람들을 옳은 길 걸어가도록 교정하며 지도하는 것. 의로 교육함은 하나님 말씀으로 훈련시키고 연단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은 17절이 기록하듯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기 위함이죠. 하나님의 사람, 즉 성숙한 성도로 세움받음에 하나님 말씀을 통한 성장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들 성경을 더욱 가까이 하며 사랑하고 성경을 통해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뜻에 귀 기울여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끝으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주 당연한 진리이죠. 우리가 성경 안에 굳게 서야 하는 이유는 성경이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16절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전합니다. 네, 66권의 성경은 1500년 동안 다양한 배경을 가진 약 40여 명의 사람에 의해 기록되었습니다. 각 성경마다 사람 저자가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핵심은 성령께서 저자 각 사람에게 영감을 주사 기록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유기적 영감설이라고 부르는데요. 하나님께서 인간 저자의 인격과 개성, 그리고 특성과 처해 있는 역사적 상황을 고려하여 유기적으로 역사하셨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를 믿고 따릅니다. 그렇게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죠. 교우 여러분, 성경만이 우리로 진리에 도달하는 삶을 살게 하는 하나님이 주신 유일한 말씀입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깨닫고 구원의 지혜를 발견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져 갈 수 있습니다. 다른 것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들 성경을 사랑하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미국 LA에 위치한 새생명 비전교회를 담임하시는 강중민 목사님의 뿌리 깊은 영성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성도가 무엇보다 먼저 갖춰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께 깊게 뿌리 박힌 영성이라고 강조하죠. 하나님께 깊이 뿌리 박힌 영성이란 하나님의 말씀에 내 신앙의 뿌리를 깊이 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들 오늘을 살아가며 여러 고난과 핍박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갑작스럽게 몸이 병들기도 하고 부당한 대우를 받기도 하겠죠. 이때 우리로 이 모든 것을 이길 힘과 용기를 주는 것은 다른 것 아니라 바로 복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경청하십시오. 그 안에서 나에게 주시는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아름다운 유익을 풍성하게 누리는 복된 인생을 걸어가십시오.
새롭게 시작된 오늘 달고 오묘한 생명의 말씀, 나의 길과 믿음을 밝히 보여주며 마음의 용서와 참된 평안을 주는 아름답고 귀한 말씀을 가까이하며 즐거워하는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과 함께 우리에게 허락하신 새날을 힘차게 시작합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허락하신 은혜를 마음에 새기고 성령의 은혜를 의지하여 힘차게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딤에 새 힘과 지혜와 명철, 풍성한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 살게 해주시고 삶의 모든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되어지는 삶 걸어갈 수 있도록 크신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나의 삶 모든 자리 가운데 함께하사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복된 인생 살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